안녕하세요. 오늘은 고소동 카페를 가려고 하는데요. 고소동 하면 꼭 가야 할 네 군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간 곳은 카페포입니다. 입구 쪽에 쿠키와 빵이 있고 조각 케이크도 판매합니다. 영수증 리뷰 이벤트도 생겼네요. 카운터가 있는 2층입니다. 깨끗하고 따뜻한 분위기가 납니다. 테이블이 많아 조금 답답한 부분도 있고 그림들이 눈에 띕니다. 아기 의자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3층으로 올라오시면 됩니다. 2층과 비슷한 느낌이 듭니다. 노을이 잘 보이는 통유리라 오후 5시쯤에 오시면 인생사진 무조건입니다. 마지막으로 루프탑 옥상입니다. 포토존이 있고 멋있는 view가 반겨줍니다. 야외에서 먹을 수 있는 테이블도 있습니다. 여름에 정말 시원할 것 같습니다.
요거는 네이버 영수증 리뷰하니까 2,000원짜리 초코 쿠키 받았습니다.
카페포에서 조금만 내려가면 고소동 처음으로 생긴 카페 듀가 있습니다. 화이트 톤으로 깨끗하고 소품들로 귀엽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메뉴는 다양합니다. 디저트 포장이 안되는 게 아쉽네요. 옆문으로 나가면 몇 안되는 테이블과 고양이가 있습니다. 해양공원 근처에 있는 하이마레입니다. 오픈했을 때 가보고 괜찮아서 재방문했습니다. 1층은 테이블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2층은 다양한 테이블과 자리마다 느낌이 다르고 무거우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입니다. 3층은 전시관 느낌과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포토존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제일 마음에 들었던 층입니다. 해양공원에서 카페 여수에서 걸어가는 길입니다. 조금 힘들 수 있으니 알고 가셔야 합니다. 걷다 보면 카페 입간판이 있습니다. 여름이 아니라 다행입니다. 계속 올라갑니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주택으로 개조한 카페 여수에서입니다. 도착했는데 손님들이 많아서 실내는 못 찍었습니다. 음료도 맛있고 시그니처 메뉴도 있으니 꼭 드셔보세요. 만족하실 겁니다.